좀, 아, 나, 아이, 왜 못 봐? 자, 남탕이고. 아, 갔다 왔었나? 갔다 왔구나. 딴다단. 이거 유튜브 올릴 생각하니까 끔찍하던데.
いらしまい。
유튜브 업로드만 한 60편, 70편 나올 것 같잖아.
お疲れ様で。
임무. 자, 백기야행. 동반자 한 명밖에 못 들어가네? 한 명이라. 방? 공? 제한시간 5분. 10마리, 100마리 토벌이니까 공으로 가자. 그래! 아, 텐션 받았네. 달려나. 아, 안 끝났어요, 민수님. 반가, 반가.
さてと、とっとと片付けるぜ。
요시!
来やがったな。後悔すんなよ。
어, 이거 글로 잡혀. 훗! 훗! 아, 이렇게 잡으라고? 아, 이건 따로 영혼 안 빨아도 되네? 이크요.
슥. 좋았어요. 토귀전 혼자 하는 미션이요? 혼자 하는 미션이 뭐 있는데? 아직은 혼자 하는 미션 같은 거 아직 없는데? 제가 아직 2장밖에 안 돼서. 있고요. 우후. 아, 탱코. 아, 그래. 도움 되는 것 같더라. 시간은 뭐 넘치네. 변약수. 이크요. 아, 왜 캔슬 했는데. 자, 이제 거의 다 잡았으니까 시간적 여유도 있겠다. 템 저런 거랑.
これ が今の俺らの実力だ。
일단 줍자.
刻んどけ。
옛날 화폐. 자, 일단 완료했고요. 또래? 쏘래? 아, 이게 멀티 미션이 그 사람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던데. 멀티를 같이 할 사람을 찾아야 되나, 싱글을 계속 혼자 해야 되나. 또르리라로. 싱글 스토리가 궁금하기도 하고. 예, 안 될걸요? 안 되겠지. 자, 일단 공격 기원 한 번 더 때려주고. 기도가다 스킬 발동. 기력치 최대 플러스 5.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라고 하는 거 보니까 오후인가 보다. 헤헤. 아, 돼요? 진짜? 짱이다. 뒤틀린 철통 부질라요. 임무수가 많았네. 내일부터 절분이다. 오늘은 그만 돌아가서 쉬도록. 방심하지 말게. 계절이 바뀔 때 오니는 나타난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자, 일단 집에 가면 쉴 수 있는 것 같죠?
아니 아씨 말고요.
いら。
스기우미도 거의 3렙이 다 됐구만.
毎度。
なんのよ。
이거 계속 호로를 들고 다니는 게 내가 잘하는 짓일까? 수랑 천 방어가 쓰레기인데? 속성. 이게 속성 천이랑 풍이 높은 대신 그 뭐라 해야 되냐, 기본 방어 막 그딴 게 좀 안 좋아. 일단 얘 모노노후 같은 시리즈 만들어도 구리네. 참. 무기 제작. 일단 또 하나 끌리는 게 약간 언월도 계열에 요게 조금 끌리긴 하는데 역시 화구 같은 게 모자라고 딱히
じゃあな。
나중에 지금 일단은 쓰던 걸로 쓰고 잠깐 또 여유가 생기면 그때 무기를 교체합시다. 좋은 걸로. 어서오세요. 요즘 미로 방송 안 하지 않나? 본지 되게 오래된 것 같다. 파워 취침! 유키아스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다음 팟 여러분들도 모두 반가워요. 자, 어떻습니까, 키카님? 아, 키카 어제 목욕탕에서 만났을 때 개 이쁘더라. 여기서 이렇게 신녀 옷 입고 있으니까 그냥 그래 보이는데. 얕보시는 겁니까? 마을을 지킬 수 있다면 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준비해둘게요. 뭐가 약간 이용당하는 느낌? 슈스이가 뭔가 기분 좋은 냄새가 나는 스타일은 아니야. 왜 왔어 우리 집에? 절분. 자, 명절이죠, 명절. 게임 내에서 명절. 일본에 절분이라는 명절이 진짜 있는 건가? 그딴 건 잘 모르겠고요. 있겠지? 케이케이 케이케이 케이케이.
내가 먹이를 안 갖고 왔구만. 출발해. 아, 정말로 있어요? 그러하군. 그러니까 특전 옷으로 한 6장, 7장 정도까지는 그냥 막 쳐 놀아도 될 것 같은데. 자, 퀘스트, 왜 이렇게 많아? 바깥으로 복은 안으로. 나메님도 병없이 건강하기를. 콩 던지기? 아, 설명 좀. 싫습니다. <laughs> 설명 개싫음. 설명충 새끼야. 저리 꺼져 이 스피드웨건. 그렇게 탱코가 좋아요? 오해하면 곤란하네. 난 지금 은영술에 연습 중이네. 잠든 탱코에게 들키지 않고 접근하는 것, 그건 극히 어려운 일이지. 갈고 닦으면 실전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걸세. 난 이미 터득했죠. 우리 집에도 탱코가 살았더라면. <laughs> 정신 나갔네요. 여기 있는 애들 다 정신 나갔습니다. 안녕 나메. 인사하러 다니는 거야? 오늘은 바깥으로 복은 안으로. 역시 뭔가 안 어울리는데? 자, 일단 기분 맞춰줘 보자. 뭐 선물 같은 거 안 주냐? 기분 좋게 해줬는데? 동의. 임무는 성실히. 이걸로 뭐 수치가 오른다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일상적인 대화하는 내용인 것 같아.
どうした？鬼は外。昔は鬼は内と言ってな。
얘만 저기네, 더빙이 돼 있네.
今とは逆の言い方をしていたそうだ。まあ、ムスヒの君の伝承 を考えればそれも当 然だ がな。
아우, 야. 아, 속이 안 좋아.
なんだ、知らないのか？そうか、ムスヒの君はもともとは東の果ての地に不思議な金眼の持ち主で、それで人を鬼から守って暮らして いた。
이제 닭가슴살 먹기 시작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와, 닭가슴살이랑 아몬드랑 이렇게 먹었더니 막
ムスヒの君自身がやがて 鬼と 恐れられるようになった。
입에서 닭똥 냄새 나는 것 같아. <laughs> 아, 오늘은 그냥 맨살을 훈제 그냥 못 먹겠더라.
人々に 忌み嫌わ れ追わ れるようにしてこの 地に流れ着いたという。
한 두 덩이 먹으려니까 지겨워갖고 이틀째 먹는데 지겨우니까 막 후추 넣고 양파랑 같이 기름 안 넣고 그냥 볶아서 구웠지.
そしてこの地にモノノフを作った。人に隠れて鬼と戦う、鬼を撃つ鬼の始まりの物語。
구워서 먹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먹을만 하더라.
東の 果て、八百万の御霊、鬼という鬼を払えり。
약간 수분이 생겨서. 아,
も ののふに伝 わる古 い 伝承でな。
최소 3개월 예상 잡고 있는데 큰일 났다.
子供の頃、君もそう思うか。
재미있군요?
人に追われながら、ムスヒの君とだからこそ、さてさて。
자, 명절에 대해서, 절분 명절에 대해서 얘기해주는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지금 그 뭐지?
今日 は任務はお休みですか？
닭가슴살을 세 종류를 주문해놨어. 매운맛 닭가슴살이랑 오리지널 닭가슴살이랑 수비드 공법을 이용한 저온 살균 공법의 허브 갈릭 맛의 닭가슴살도 시켜놨어.
一つお願いしたいことがあります。
미친.
私をここから連れ 出していただけません。
데리고 나가라고?
里をゆっくり見て回りたいんです。
마을을 천천히 둘러보고 싶어요.
よかった。
맡겨주세요.
どうか私は後に
예, 마을 구경시켜달랍니다. 아, 양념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나트륨 들어가는 양념만 안 하면 돼. 나트륨 들어가는 양념을 하면은 소용이 없고요. 후추 정도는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후추는 거의 칼로리가 없다고 봐야 된다고 해서 후추는 좀 넣어도 되고요.